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현재 시장 상황과 함께 이 핵심적인 정보만을 선점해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 자, 이번 영상 이 밈코인 도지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현재 비트코인이 이제 연고점 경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우리가 계속해서 돈을 벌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직까지 돈을 벌지 못했다, 수익을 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수익과 직결될 수 있는 내용 가득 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자, 비트코인 연고점 경신, crypto spring 온화, 자, 에프티엑스 파산으로 기나긴 침체기를 겪던 가상자산 시장이 비트코인을 필두로 상승 흐름을 타고 있다. 현물 상장지수 펀드, 이 상장 호재, 그리고 많은 그런 호재가 겹친 상황인데요. 자, 비트코인을 필두로 솔라나, 이더리움, 도지코인, 리플, 카르다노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했고, 그에 따라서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저희 카톡방에 계신 분들도 인증샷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시월부터 조금씩 장이 살아나면서 저희 카톡방도 더 활발해지기 시작했는데, 역시 침체기에서 이렇게 장이 살아나니까 아, 정말 사람 사는 것 같고 기분도 너무 좋습니다. 자, 일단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도 지속적으로 찍고 시월부터 계속 추천을 드려왔고, 최근에 이거 십일 일 전에 찍은 영상인데 아직 시작도 안 했다. 본격적인 기대감 반영과 폭등할 밈코인 흔들려도 갑니다 라고 제가 영상을 찍었어요. 그러면서 저희 카톡방에서 매수 진행을 했는데 시월 달에 매수 들어갔을 때 있고 새로 입장하신 분들이 있어서 추가로 신규 매수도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상승할 조짐이 보였기 때문이에요. 물론 이 시월 달에 바닥권에서 잡아가신 분들은 뭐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져가셨고요. 최근 영상을 보고 좀 늦게 들어오셔서 매수 들어가신 분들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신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영상 말고 카톡방에 입장을 하셔서 진행하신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까지 좀 잡아드렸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여러분 그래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더 오르고 나서 높은 가격에 매수 들어가면 여러분들의 마음도 불안하고, 그러면 이제 멘탈이 흔들리기 때문에 자꾸 제가 조금 더 낮은 가격에서 강조드리고 있는 거예요. 저희 카톡방에서 함께 하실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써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카톡방 입장을 도와드립니다. 링크를 문자로 답장해드리는데 영상보다 더 실시간으로 이렇게 채팅 올려주시면서 브리핑 자료 제가 올려드리는 거 꼭 확인하시고 조금 더 원활한 매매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밈코인인 도지코인이 이거를 왜 제가 계속해서 추천을 드렸냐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비트코인 시장이 암호화폐 시장이 강세로 돌아섰기 때문이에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자오창펑, 지금은 이제 씨이오에서 물러난 이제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의 설립자죠. 이 사람이 다음 강세의 요인이 불명확할 때 밈코인에 자금이 몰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게 오월 달에 나온 기사입니다. 오월 삼십일에 나온 기사인데 최근에 밈코인에 많은 사람들이 몰린 이유는 다음 강세 요인이 불명확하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이러한 상황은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할 자금이 준비가 됐다는 걸 보여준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한마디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이 투자 자금이 준비됐다는 걸 나타내는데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많은 자금이 유입이 됐잖아요. 돈이 몰린 상황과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밈코인의 위력이 어마어마하잖아요. 도지코인으로 수익을 내보신 분들, 이 밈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코인 자체가 원래 등락이 큰데 이 밈코인의 폭발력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고 그거에 따른 안정적인 매수 타점을 찾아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어쨌든 이 비트코인을 통해 유입된 이 코인의 투자 자금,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을 하고 그에 따라서 이 알트코인들, 알트코인들이 이제 사이클에 따라서 이제 순환매로 돌기 시작하는데 현재까지는 이 비트코인 관련 코인, 이 사이클에 따라서 뭐가 있었죠? 스택스, 그리고 시가총액이 큰 레이어 원 섹터, 그리고 회복하고 있는 이 엔에프티 섹터, 비트코인 관련 코인, 스택스, 시가총액이 큰 레이어 원 섹터, 그리고 최근 회복하고 있는 엔에프티 섹터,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섹터를 이제 쭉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이렇게 섹터의 순환매 상승을 보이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 코인들은 이미 제가 다 추천을 드렸던 코인들이고 가격이 오르면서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예요. 뭐 자유롭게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렇게 수익 인증을 올려주셨겠죠. 그리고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 저의 매도 타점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뭐 이외에도 뭐 아발란체, 뭐 솔라나, 블러, 엑시 인피니티 등등등등 엄청 많아요. 이거에 대한 뭐 수익 인증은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지나간 일은 두고 앞으로가 더 중요한데 이렇게 우리에게 돈 벌 기회가 왔다는 거, 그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호재들도 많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아직 수익 가져가지 못하신 분들은 이 호재와 일정 꼭 확인하셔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돈을 버실 수 있을지 공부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돈이 몰리고 자금이 투입이 됐다, 투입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다른 상승처를 찾게 되는데요. 점점 자금이 이제 분산이 되기 때문에 명확한 투자처를 찾기가 어려워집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오르기 좋은 코인들을 추려볼 수가 있어요. 그 중에 한 섹터가 이제 밈코인이다. 이에 따라서 현재 도지코인 영향을 받으면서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아직 여기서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이 얼마만큼 목표가를 가지고 상승을 할지 우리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올려드린 자료와 함께 이 도지코인 브리핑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혹은 아, 도지코인 지금 좀 올라서 저는 다른 종목, 다른 섹터를 추천해주세요. 그러신 분들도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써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밈코인의 특성 말고도 십이월과 내년 초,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호재들이 있어요. 제가 이거는 지난 영상에서도, 지난 영상들에서도 이제 힌트를 좀 드렸었는데 그 이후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도 아직 남아있는 이 호재와 일정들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한번 이 밈코인으로 큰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 타점과 함께 그 해당 내용 카톡방에서 확인하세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입장 두 글자 써서 전송을 해주세요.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순차적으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채팅도 남겨주시고 문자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카톡방에서 나누기로 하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